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언노운입니다. 오늘 십일월 칠일 발표 예정이었던 시월 미국 고용지표가 갑자기 취소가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거 맞습니다. 간단히 정리해드리자면 미국 연방정부가 셧다운이 되면서 쉽게 말해 정부가 일시적으로 지금 문을 닫았습니다. 예산 합의가 안 돼서 정부 기관들이 모든 운영을 지금 멈춘 상황인 거죠. 원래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시월 고용 보고서가 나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노동통계청이 셔터를 내렸어요. 지금 이천 명이 넘는 직원 중에 단 한 명만 비상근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이 고용지표가 비트코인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핵폭탄급 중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별 세 개짜리죠. 실업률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기사를 봐보시면 블룸버그나 로이터 같은 세계적인 언론사들이 일제히 내일 고용보고서 없다고 확정 보도했고요. 기사를 보시면 정부 폐쇄로 인해 다음 달에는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발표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었죠. 구월 보고서도 이미 지연이 됐고, 즉 시월 것도 정부가 다시 열릴 때까지 무기한 연기가 된다는 겁니다. 다른 기사들도 보시면 똑같죠. 연방정부 폐쇄로 금요일 고용 보고서를 포함한 중요한 경제 데이터가 차단될 것입니다 하면서 지금 많은 기사들이 이미 나왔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이야기라고 보는데 현재 공식 발표는 없지만 민간 기관들이 자체적으로 추정한 수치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좀 사실 충격적입니다. 먼저 실업률을 말씀드리면 시카고 연방준비은행이 추정한 시월 실업률은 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구월이 사 점 일 퍼센트였는데 갑자기 점프한 거예요. 실업률이 영 점 삼 퍼센트 오른다는 건 지금 수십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신규 고용 숫자인데 에이디피라는 민간 고용조사 기관은 겨우 사만 이천 명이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런데 또 다른 기관은 아예 마이너스 구천백 명이라고 합니다. 일자리가 줄었다는 거죠. 그리고 대기업의 해고 소식이 계속 잇따라 나오면서 노동경제학자들에게 또 다른 실망스러움을 계속 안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블룸버그에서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유피에스는 직원 삼만 사천 명을 감원할 예정이고 아마존은 최대 일만 사천 명에 달하는 기업 일자리를 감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너럴 모터스는 적어도 일시적으로 오천오백 명을 일시 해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챌린저라는 기업 감원 전문 조사 기관이 발표한 시월 감원 계획을 보면 무려 십오만 삼천 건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이십 년 만에 시월 기준 최악의 숫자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이냐면 현재 미국 경제가 급속도로 지금 차가워지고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연준도 비상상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식 데이터가 없으니까 민간 데이터만 보고 금리를 결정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라는 겁니다. 시월 이십구일에서 기자회견에서 연준은 노동시장이 점진적으로 식고 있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렸죠. 하지만 내부에서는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클리브랜드 연은 총재는 인플레이션이 더 위험하다, 금리를 더 내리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다른 쪽에서는 고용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를 더 내려야 한다라고 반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연준 내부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이유는 당연히 현재 정확한 데이터가 미국 셧다운으로 인해서 없기 때문입니다. 민간 추정치만 보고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연준이 예상한 연말의 실업률은 사 점 오 퍼센트인데 벌써 사 점 사 퍼센트가 나왔다면 목표치에 거의 도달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경기 침체 신호가 지금 빨간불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진짜 중요하게 봐야 하는 건 현재 차트의 흐름을 잘 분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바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으로 넘어갈게요. 비트코인은 날봉 기준으로 지지선을 계속 retest하면서 상승해 왔습니다. 지지선 구간에서 단기 반등할 수는 있지만 세 번째, 네 번째 retest 때는 대부분 이탈하였습니다. 결국엔 시간이 지나 지지선을 이탈하는 흐름이 노-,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과거 영상에서부터 최고점인 백이십육 케이 구간을 돌파하지 않는 이상 단기 반등하더라도 하락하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관점은 맞아 떨어졌고 백 케이가 이탈되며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 방 안에서는 현물은 관망하시고 비트코인이 백 케이 이하 내려오면 부분적으로 매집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렸습니다. 네 시간 차트 기준에서는 큰 채널 안에 무빙이 만들어졌고 삼각수렴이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단에 먼저 터치하게 되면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retest이기 때문에 이탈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고, 이탈하면서 결국 중요한 큰 채널의 하단마저 무너진 상황입니다. 날봉 기준의 지지선에서 단기 반등하면서 직전 상승 파동의 최고가 백십육 점 오 케이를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게 된다라면 말씀드린 추가적인 큰 하락에 대한 관점은 폐기가 됩니다. 날봉 기준의 지지선에서 단기 반등 이후 재이탈하게 된다면 구십이 케이에서 구십오 케이에서 일 차 지지가 나와줄 수 있고, 이 구간마저 이탈을 하게 된다면 칠십에서 팔십 케이 구간에서 이 차 지지가 나와줄 수 있습니다. 현물 alt는 이 차 지지 구간에서 부분적으로 메이저 alt나 에이아이 섹터의 alt들을 매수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세한 종목은 실시간 커뮤니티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은 테더 dominance 차트를 유심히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테더 dominance 차트도 말씀드렸던 대로 상승이 나와줬고 저항선을 retest하러 결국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세 번째 retest이기 때문에 세 번째 혹은 조정 후 네 번째 retest 때는 강하게 돌파가 나와줄 확률이 높다라고 봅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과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결국 이탈을 했고 큰 하락 채널 이후에 retest 한 번, 두 번, 세 번째 돌파가 나오면서 비트 하락이 나와줬고 마찬가지로 계속 반복되는 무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테더 dominance가 상승을 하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 시간으로 십일월 칠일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시월 고용보고서가 나와야 했다. 그런데 노동통계청이 셔터를 내렸다. 이천 명이 넘는 직원 중에 단 한 명만 비상근무 중이다. 두 번째, 챌린저라는 기업 감원 전문 조사 기관이 발표한 시월 감원 계획을 보면 무려 십오만 삼천 건이다. 이게 이십 년 만에 시월 기준 최악의 숫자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현재 미국 경제가 급속도로 차가워지고 있다는 신호다. 세 번째, 연준도 지금 완전 비상이다. 왜냐하면 공식 데이터가 없으니까 민간 데이터만 보고 금리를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이다. 네 번째, 비트코인은 지지선을 계속 retest하며 상승해왔다. 지지선 구간에서 단기 반등할 수 있지만 세 번째, 네 번째 retest 때는 대부분 이탈하였다. 결국엔 시간이 지나 지지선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다. 다섯 번째, 날봉 기준의 지지선에서 단기 반등 이후 재이탈하게 된다면 구십이에서 구십오 케이에서 일 차 지지, 칠십에서 팔십 케이에서 이 차 지지가 나와줄 수 있다. 현물은 이 차 지지 구간에서 부분적으로 메이저 alt나 에이아이 섹터 alt들을 부분 매집하는 걸 추천한다. 여섯 번째, 지금은 테더 dominance 차트를 봐야 한다. 테더 dominance 차트도 말한 관점대로 상승이 나와줬고 저항선을 retest하러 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테스트 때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테더 dominance가 상승하면 비트코인이 하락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 일곱 번째, 텔레그램 커뮤니티 방에 들어오시면 더 심도 있는 브리핑과 매일매일 선물 리딩을 진행하고 있고 현물 타점도 제공하고 있다. 가입 조건 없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며 누구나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 입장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서 링크 클릭하고 빠르게 들어오면 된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보죠.